읽으신 본문 요한복음 6장 16절로 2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썩을 양식과 영의 양식이라는 제목인데요. 특별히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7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이 날이 저물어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는 도중에 풍랑을 만나게 되죠. 그때 그들은 예수님께서 바다 위에 오심을 보고서 두려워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튿날 무리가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오는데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썩을 양식이 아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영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을 내 배로 모셔 영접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에서 21절 말씀을 보니까 이 날이 저물어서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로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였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예, 날이 이미 어두웠고 또 예수님께서는 함께 계시지 아니하고 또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18절에 보니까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예, 이런 어떤 자연 환경적인 어떤 이런 일을 볼 때요, 우리의 인생에도 이러한 환경적인 요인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미 어두워졌고 또 예수님은 우리가 부르짖어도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또 큰 바람이 불어서 풍랑이 일어나는 이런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예수님을 환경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내 배로 모셔 영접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물 위를 걸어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 배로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두려워하다가 두려워 말라 내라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그들이 기뻐서 배로 영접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참 제자들은 갑작스러운 광풍을 만나서 그 환경을 벗어나려고 하지만 어떤 인간적인 노력에도 그 광풍은 전혀 나아질 기세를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예수님을 그들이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내 배로 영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영의 양식을 취하려고 하고요, 영생하도록 얻는 양식을 취하려고 하면 예수님을 내 인생의 배에 늘 모시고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으로 모시지만은 내 스스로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또 내 배의 주인이 되어서 온갖 풍파를 혼자서 헤쳐나가려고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는 그것들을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내 한계 상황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늘 인정하고 처음부터 또 과정과 결과까지도 하나님 앞에 인도하고 일이 다 벌어지면 그때 와서 예수님 어떡합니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항상 예수님을 내 배의 주인에 모시고 살아가서 그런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려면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오늘 22절에서 25절 말씀인데요. 이번 주 주일에도 우리가 교회 나오는 목적이 뭐냐, 또 예배 드리는 목적이 뭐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가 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무리가요, 예수님을 찾습니다. 여러 척의 배를 동원해서 예수님을 찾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참 그들의 생각은 참 어떻게 이렇게 먼 길을 오셨냐고, 참 귀한 걸음 하셨다고 오면서 환영을 해야 될 텐데 예수님은 그들을 반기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나를 밤낮 찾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욕심을 채우고자 찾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22절에서 25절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을 찾아서 오게 되는데요. 26절 말씀, 예수님이 그들이 찾아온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 표적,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다닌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이유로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또 질병을 치유하려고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찾아다니고, 우리가 어떤 병이 있으면 세상에 유명하다는 그런 뭐 의사들 또 뭐 간판을 걸지 않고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수소문해서 찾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경제적인 어떤 이익을 추구할 수 있겠다, 또 질병을 치유할 수 있겠다 싶어서 따라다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예수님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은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고자 찾아다니는 것처럼 겉으로는 보이지만 실상은 그 전날 먹었던 보리떡과 또 생선을 먹으려고 밤낮 헤매고 찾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되 세상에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우리가 먼저 구하면 다음 것은 하나님께서 그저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삶의 우선순위, 기도의 우선순위를 먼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이게 필요해요, 저거 필요해요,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것들을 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려면 영의 양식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날마다 먹어야 합니다. 26절에서 26절, 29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무리에게 썩을 양식이 아닌 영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썩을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먹고 마시는 음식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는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것들은 다 없어질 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만이 영원히 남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질 썩을 양식이고 하나님 말씀을 행하는 자가 영원히 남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루는 어떤 것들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이 땅에서 남을 영원한 양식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매일매일 우리가 영의 양식을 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진 만나, 또 구약시대에 하늘에서 내려진 만나, 오병이어의 떡도 전부 썩어질 음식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은 영의 양식으로 오신 예수님과 그분밖에 없음을 기억하면서 영의 양식인 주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의 광풍이라고 하는 최예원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지난 여름 저의 남편은 직장 상사의 괴롭힘으로 왼쪽 귀에 스트레스성 돌발성 난청이 생겼습니다. 저는 어릴 때 겪은 사고로 장애가 있는 남편이 또 다른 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건강을 회복시키겠다는 굳은 의지로 동네 이비인후과에서부터 근처 대학병원으로, 다시 수도권에 있는 유명 대학병원으로 옮겨가면서 진료를 받게 했는데요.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청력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 도중에 큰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일어나는데요. 이 말씀처럼 남편의 건강이 무너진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의 건강까지 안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병원에 갔다가 담석증 진단을 받고 담낭 절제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수술 전날 침대에 누워 있는데 이 모든 일이 저주의 사건처럼 느껴졌고 하나님이 나를 어둠 속에 버리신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수술 후 입원해 있는 동안 평소 남편에게 생색내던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장애가 있는 남편을 대신해서 해야 할 일과 배려하는 부분이 많았기에 그동안 나만 희생하며 고생한다고 생색을 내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을 저의 머리로 여기며 온전히 섬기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제가 병들어 마음대로 몸을 움직이지 못하게 되니 저의 수발을 들어줄 사람은 남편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생색내지 않고 묵묵히 간호해주는 남편을 바라보면서 그동안 남편의 역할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을 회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언제 깨질지 모를 저희 가정의 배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의 질서에 순종하지 않는 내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배에 기쁘게 영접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두려워 말라 하시면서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는 주님을 매사에 인정하고 기억하겠습니다. 적용하기 체력 관리를 잘하고 남편에게 사소한 일로 혈기를 내지 않겠습니다. 남편과 일주일에 2번 이상 큐티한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님을 찾아서 썩을 양식을 구하러 온 이 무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매일매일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말씀을 좇아서 이루어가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위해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늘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배에 모셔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떡이 아니라 세상의 내 욕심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구하며 또 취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